네. 복면가맛은 전주 시민이 추천해준 골목식당 100개 중에 50개를 직접 100개를 찾아다니면서 먹어보고 그중에 50개를 특별히 선정을 해서 우리가 여기 이제 인터넷상에 그리고 시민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마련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적인 것이기보다는 공적인 의미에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 우리가 실수가 있더라도 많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면가맛 순위!
정의!
영희!
라용!
크로스!
크로스! 나만의 골목 식당 복면가맛.
자, 시작합니다.
네.
우리가 오늘 처음 얘기할 곳은 인후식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실은 저는 인후식당을 정말 수십 번을 여기를 수십 번이 아니라 수백 번 갔던 것 같아요.
어, 아, 왔다 갔다.
이 앞으로 왔다 갔다 하고 걸어 다니니까. 그런데도 인후식당이라는 간판을 본 기억 자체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시민들이 소개해줘서 현장을 가서 보니까 야, 뭔가 도대체 이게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곳의 주요한 메뉴는 뭐냐면 조기탕입니다. 과연 조기탕이 왜 시민들에게 애정을 받았을까 가서 기다리면서 봤습니다. 근데 조기탕이 빨가네요. 그리고 젓가락으로 쿡 찍어 먹어보니까 카라멜 맛이 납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조기탕입니다.
그렇죠.
조리법, 비주얼, 어디 전주 이렇게 뭐 웬만한 식당 가서는 볼 수 없는 <laughs> 네,
볼 수 없는. 네.
고추 기름으로 했을까요?
인후식당에만 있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일단은 딱 봤을 때 이렇게 지방이 둥둥둥 뜨는 거면 고추기름 플러스 들기름. 일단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가도 실제 비린내가 전혀 안 났고 이게 도대체 조기탕을 전문으로 한다고 하는데 왜 비린내가 안 날까 하고 저희가 이제 기다려서 보니까 막 지어낸 밥과 주변에 그냥 12가지가 넘었던 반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부글부글부글 고추기름이 막 튀겨지는 것 같은 그 조기탕이 과연 뭐 때문에 이럴까 실상 맛보기 전까지도 되게 궁금했는데 그 빨간 맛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고추 기름으로 만든 거다.
아, 역시.
네. 그 30년 요리 경험을 갖고 있는 정의.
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그날 우리가 딱 봤을 때 고추기름이라고 생각해서 계속 고추기름 넣으셨나요?
네.
이렇게 말했을 때 사장님께서 대답을 회피하셨어요. 처음에는 아니 이렇게 하시기도 하셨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아니 이거 고추기름인데 왜 아니라고 하셨을까? 거기에 힌트가 있어요. 왜냐 실질적으로 그 판매되는 고추기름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고춧가루를 아주 매운 이렇게 좀 고운 고춧가루에 제가 봤을 때는 들기름을 듬뿍 넣어서 마치 고추기름을 넣어서 졸인 것처럼 그렇게 보였던 거예요.
아, 그럼
아,
네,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고추기름이 아니었던 거예요? 실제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그 김치찌개랑 다른 된장찌개는 판매하지 않아요.
음, 음, 않아요.
오직
음.
네, 그래요.
조기찌개만 있어요. 예,
아, 조기.
아, 저기.
그것만 있고 그다음에 이게 그 포장도 되는데 1인분은 안 되고 2인분 포장을 해서 갈 수가 있었고 또 재밌는 건 전 그 테이블이 딱 3개였던 거.
음, 음.
그 공간 안에 3개.
실내 세 개, 방에 두 개.
어.
그리고
아, 총 5개.
그렇죠.
다섯 개.
예. 그러니까 앉을 자리가 거의 없었고 그 인근에 그 과학관이나 내지는 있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줄 서서 먹고 나올 때까지 줄 서서 먹어야 된다.
음, 음, 음,
어쩌면 제가 보기엔 그 좀 인기 비결이 거기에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또 한 가지 인기 비결이 있어요. 이 여기에 있는 그 조기가 굉장히 섹시한 자태로 있어요. 예, 그냥 이렇게 평판한 침대에 누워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네.
네네.
이 오목아리에 곡선으로 이렇게 휘어서 누워 있는데 거기에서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뭐예요?
뭐예요?
꼬리가 밖으로 탁 튀어나와서 거기가 살짝 불에 고슬려져서 나와.
그렇죠. 탔어.
그러니까 네, 그래서 <laughs> 얘네들은 정말 이 뚝배기채 불에서 뜨겁게 달궈져서 그대로
거슬러져 가지고.
예.
손님상에 올려진다는 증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리저리 옮겨 다니는 애가 아니라.
네.
짜지 않고 간간하니 밥 반찬은 딱 좋았어요.
음. 아, 그랬어요?
예, 예,
아, 역시
아, 네.
예.
봐봐. 차이가 있다니까. 이 맛에 대해서는
음,
예, 예.
진짜 각자 주관적인.
음. 하여튼
싱거우면 또 맛이 없어.
맞아.
인후식당의 조기찌개는 이게 스트레스 팍, 스트레스 게이지 올라갔을 때 강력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맞아, 맞아.
추천. 예, 그냥 막 촥 그냥 밥에 착착착착 비벼서 먹으면 땀 샥 흘리면서 아, 개운하다 하면서 나올 만한 음식이죠.
어. 아, 또 먹고 싶다.
그러면 혹시 조기탕을 여기보다 더 맛있었다 내지는 특별하게 먹었던 기억들이 있어요?
있어요.
아,
네.
바로 이제 저희 시어머니 그 박여사라고 있는데 <laughs> 어찌 요리 잘한다고 이제 본인도 그렇게
어, 어,
음.
자랑하시고
음,
아.
근데 거기는 조기를 자박자박하고 그 밑에다가 고사리를 깔아요.
아,
그래서 물기가 없이
음.
아, 아,
고사리하고 그다음에 그 양파를 넣어서 하는데 그렇게 또 맛있었는데 사실 이놈 식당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오.
어. <laughs> 그 약간은 그 비린맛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좀 기대하지 않은 거여서 우리가 이색적이라는 판단이 들었는데
<laughs> 음, 예, 음,
예.
우리 라용님은요?
저는 아주 맛있었어요. 고추기름이 아주 독특하고 비린내가 없어지니까 참 좋은 아이디어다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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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든지 다 맛있죠?
저는 다 맛있습니다.
근데 이 가면 좀 딱 맞는 거 할 수 없어요? 왜?
그 다음 주에는 새롭게 변신할 겁니다.
아, 그래요? 이 광대뼈 때문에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제가 그럼 상당히 비주얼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이런 상황에서도 머리를 자꾸 쓰다듬어 가면서 하는데 이것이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네네, 편한 걸로. 네.
이게 지금 포인트인데 이거 만드느라고 애썼는데 예.
아, 진짜요? 아, 그럼 얼굴 사이즈를 맞춰가면서 만들어봐.
예. 그러니까
거시기요. 조기라는 그 말 자체가 북돋을 조자에다가 기운 기자예요.
<gasps> 딱 떨어졌다.
아니, 그래서 조기를 먹으면은 기운이 북돋아진다 해서
어머,
음.
조기라고 합니다. 그 예, 해설이 정확한 해설이고요. 또 한 가지는 왜요?
너무 맞췄어.
조기 글쎄요. 조기를 정확하게 보면은 머리에 보면은 이게 다이아몬드 같은 표시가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아니, 생각 안 해.
어.
이 딱 머리 쪽에 보면 다이아몬드 이 그림이 이게 좀 표식이 있어요.
아, 네네.
표시. 거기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칵 찔러서 이렇게 탁 파보세요. 거기에 진짜 신기하게도 조그만한 그 차돌 같은 돌이 하나 들어있어요. 거짓말 같죠? 그래서 얘네는 돌이 들어있어서 원래는 본래 이름이 석수어예요. 예.
석수어. 아,
머리에 돌이 들어있는 생선이다 해서 석수어예요. 그래서 꼭 집에 가서 그 또 인후식당에 가셔가지고 조기찌개 드실 때, 예, 조리 머릿속에 있는 눈가를 아니고요.
음. 조개 먹고 한번 파헤쳐 봅시다.
머리에 이렇게 이마에 보면은 다이아몬드 표시 거기를 탁 파보시면은 다이아몬드 같은 그 돌, 이렇게 탁 차돌, 아주 깨끗한 차돌이 하나가 아주 찌끄맣게 들어있어요.
아, 그거 먹을 수 있어요?
좀 단단해요. 예, 예, 예.
네.
돌이니까 못 먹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니 뭐 이제 뭐 억지로 씹어서 먹는다면야 괜찮긴 하겠지만은 네, 머리부터 발끝, 아니, 워낙 조그만 해가지고 뭐 그냥 조그마한 모래알 하나 씹는다 생각하고 드시면 얼마든지 예, 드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니면 조개는 버릴 게 없다고 해서. 음.
그러면 제가 출발을 좀 잘한 것 같은데.
잘하신 거죠, 엄청나게.
와, 잘했네.
인후식당의 주재료인 조기를 가지고 조기 여행을 했습니다. 자, 조기를 주제로 해서 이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조,
저,
조기를 먹으러 인후식당에 갔습니다.
기.
기.
아이, 기름이 고추기름인 거예요. 고추기름은 역시 인후식당.
와, 역시.
우와.
아, 멋있어요.
네네네.
오늘도 맛있는 그 조개 여행을 떠났는데요. 마무리 멘트도 아주 멋졌어요. 다음에 또 맛있는 맛집에서 또 만나요.
네, 여러분 안녕.
나만의 골목식당 복면가맛. 그래 이 맛이야 골목식당. 아름다운 맛, 소소함 배부른 행복. 맛집은 어디? 복면가맛. 예.